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십팔 장은 어제와 조금 주제가 다르지만 그러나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종말에 관한 이야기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된 흐름은 기도에 관련된 그런 주제입니다. 십팔 장 우리가 오늘 읽은 것과 그리고 내일 본문도 기도하는 그러한 이야기, 이건 실제로 일어났던 이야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여리고로 가다가 예수님께서 소경을 만나는데 소경이 예수님에게 열심히 간구해서 결국은 응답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걸 보면 이 십팔 장의 이야기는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다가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 가운데 특별히 기도와 관련된 그 기도가 어떤 것이며 그리고 기도를 하는 우리들의 자세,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누구시냐, 이걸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비유로 말씀하신 이 내용은 어떻게 생각하면 좀 오해할 수 있는 비유입니다. 한 재판장이 있었고요. 한 과부가 있습니다. 이 과부는 홀로 된 사람이기 때문에 고대 과부라고 하는 것은 가장 약한 그룹입니다. 아주 취약한 계층입니다. 돈 벌 수 있는 데 없고 지원받는 데도 없고 참 어려운 계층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어떤 억울한 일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조금 짐작해 보면, 그 시대의 문화를 통해서 좀 짐작해 보면 아마도 토지를 빼앗겼거나 자기 아들이 당한 어떤 억울한 일, 보통은 이제 아들을 의지하고 사니까 그래서 아들이 종으로 팔려갔거나 아마도 그 두 가지 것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재산 문제, 자기 아들이나 자식의 문제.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재판장을 찾아가서 밤낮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듣지 않다가 하나님도 공경하지도 않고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는 이 재판장이 뭐 다크서클 생길 정도로 괴로웠던 것 같아요. 하도 부르짖고 밖에서 시끄러우니까. 그래가지고 아휴, 도저히 가만히 있다가 내가 제명에 못 살지. 그래가지고는 좀 들어와서 이야기나 좀 들어보자. 그랬더니 이제 자기 이야기를 소상하게 얘기하니까 이거 들어줘야 되겠거든요. 안 들어주면 계속 괴로우니까. 그래서 결국 억울한 과부의 원한을 들어줬다. 여기까지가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는 칠 절부터 주님께서 이제 이것을 하나님께 적용합니다. 하물며 오늘 여기에 이 수사법, 보통 주님께서 이런 비유라든가 수사법을 쓰셨을 때에는 이걸 통하여서 뭘 강조하시려는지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이것은 불우한 재판장 이 이야기처럼 아유, 강청하니까 그냥 들어주자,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떼를 쓰면 들어주신다, 그것도 아닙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불우한 재, 이 불의한 재판장은 이쪽 극단에 있고 또 다른 극단 쪽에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왜 이 이야기를 했냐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쪽 극단에 있는 하나님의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쓰시고 있는 수사법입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들어줄 정도면 선하고 좋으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얼마나 귀를 기울여서 더 잘 들으시겠느냐. 이 이야기를 먼저 하고 계십니다. 칠 절에 보면은 하물며라는 이야기가 거기서 나오죠. 하물며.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주어고요. 택하신 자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택함 그러면 제일 먼저 생각하고 떠오르는 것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뭔가를 집어서 내 것, 이런 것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죠. 택했다, 뽑았다, 뭐 특별히 그런 경향이 있는데 성경에 택함이란 단어가 나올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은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택함, 이 단어가 여러분이 성경 읽을 때마다 들을 때마다 여러분 마음속에 사랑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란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눈여겨보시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행동으로가 뽑힌 겁니다. 행동이 선택하고 택하셨다는 것이지, 그 택하신 이면의 가장 동기, 중요한 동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행하셨느냐라는 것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강조할 때 이 택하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이런 뜻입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하나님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들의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완전히 반대입니다. 이 악하고 불의한 재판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강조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주고 있는, 하나님 이런 분이다. 하나님 이런 분인데 어찌 안 드시겠, 안 들으시겠느냐. 말이 되느냐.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그럼 왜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것처럼 여겨지느냐, 이 이야기를 은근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비유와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통적으로 계속해서 적용해도 쓰고 있는 단어가 있다면 원한이란 단어입니다. 원한. 원함이 아니고 원한. 내 원하는 거 다 들어준다. 내가 막 바라는 거 다 들어준다. 그 얘기가 아니고요. 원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다가 생기는 원한이 어떤 걸까요? 내가 막 갖고 싶은 거, 내가 출세하고 싶은 거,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은 거, 내 자식이 잘 되는 거, 건강한 거, 그게 원한입니까? 원한 아닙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 믿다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참아야 될 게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나 또는 세상에서 뭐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 믿고 주님을 섬기다가 예를 들면 누군가가 막 자기를 공격해요. 같은 교회 안에서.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공격할 수 있죠. 그러면 이 기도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똑같이 말대꾸하고 똑같이 욕하고 똑같이 공격하고 똑같이 바깥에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고, 아, 걔 참 못쓸, 못쓸 사람이야. 걔하고 사귀지 마. 걔는 아주 나빠. 나한테 이런 공격을 하고 나한테 이런 말을 해. 정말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만약에 그런 말들을 계속 사람들에게 하고 다니면 오늘 이, 이 본문의 내용은 아무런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말하지 아니하고 그 답답함을 누구에게 아뢰다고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아뢰는 자. 그 원한을, 그 억울함을 하나님께 아뢰는 그 사람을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 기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특별히 원한에 관련된 기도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팔 절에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 십칠 장에 했던 이야기하고 참 비슷합니다. 제가 다시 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 세대가 어떤 세대가 되는지에 대하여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또 이십팔 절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고. 이게 단순한 어떤 경제활동이나 먹고 마시는 활동을 얘기하고 있지만 여기 핵심은 무엇이냐? 내 중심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예요. 그러면 말세에 믿음을 보겠느냐? 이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안 찾는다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내 기분대로 다 하는 겁니다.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내 기분 다 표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행하는 그러한 말세에, 그러한 때에 믿음이 없이 행하는, 지금 여기서 믿음이 있냐 없냐를 따지는 것은 일반 믿지 않는 세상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믿고 믿는다고 하는 이 세상 사람들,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얘기입니다. 과연 그때 진짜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억울한 일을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느냐. 사람들은 참지 못할 거다. 원한을 원한으로 갚을 거다. 복수하려고 할 거다. 사람은 끝까지 사랑도 없이 그렇게 살아갈 거다. 그러나 너희는 다르게 살아야 된다. 지금 그 얘기를 하시고 싶은 거예요. 너희는 달라, 달라야 된다. 사람들이 그렇게 할지라도 너는 네 억울한 거 있으면 아버지께 와라. 가지고 와서 아버지께 아뢰라. 힘든 거 있으면, 누군가가 너를 공격하는 거 있으면 그거 다 소상하게 아버지께 다 아뢰라. 그러면 팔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여러분이 또다시 하나 오해하지 말아야 될 단어가 하나 있다면 속히라는 단어입니다. 예, 속히는 빨리가 아니에요. 금세가 아닙니다. 여기서 속히는 quickly, quickly. 동작이 빨리라는 거예요. 시간의 빨리가 아니고. 동작의 빨리는 뭐냐면, 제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면 아무 행동도 하지 않은 것처럼 가만히 있잖아요. 말만 하고요. 그렇지만 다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어, 뭐가 진행되고 있나. 예, 양해하고 들으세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여러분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졸고 있나 안 졸고 있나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처럼 가만히 있어도 다 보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 거예요. 듣고 계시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동을 취할 때에는요, 속히 취하는 거예요. 갑자기. 주님의 기도응답이 얼마나 빨리 갑자기 일어나요. 예측 못하게 일어나요. 전혀 상상 못하게 일어나요. 어떤 방향에서 올지도 모르고, 누구를 통해서 올지도 모르고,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거예요. 너 억울한 일 가지고 와라. 답답한 일 내게 가지고 와라. 힘든 거 내게 와서 얘기해라. 사람들에게 얘기하지 말고. 그러면 내가 듣는다. 너를 본다. 내가 너의 모든 것을 보고 있다가 가장 정확한 시간에 내 방법으로 이 모든 것을 신속하게 이룰 거다.
이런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느냐예요. 그런 사람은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억울한 일을 사람들에게 풀지 않아요. 제가 상담하지 말라는 말도 아니에요. 상담 필요합니다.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제일 먼저 있어야 될 것이 있다면 내 자신이 제일 먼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주님 앞에 나의 억울함을 가지고 와서 아뢰는 마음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또 주님 의지하고 주님을 찾는 사람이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죠. 억울한 일 일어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도의 기본 자세는 저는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든지 아버지 앞에 가지고 올 수 있는 사람은 아버지를 신뢰하는 사람이고, 아버지를 기다리는 사람이고, 아버지의 방법도 신뢰하는 사람이다. 오늘 하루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신뢰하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한을 원한으로 풀지 말라고, 억울한 일을 답답한 말이라고 생각하며 말로 복수하고 풀지 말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게 가져와라. 내게 하소연해라. 내가 듣는다. 내가 너를 위해서 역사할 것이다. 네가 하는 것이 옳으냐? 내가 하는 것이 옳으냐? 네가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내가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냐? 우리 주님 오늘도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답답함, 억울함, 슬픔, 아픔 <coughs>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가지고 와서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 믿기 때문에 참아야 하고 예수님 의지하면서 마음으로 담고 있으며 어떨 때는 이걸 어떻게 하나 저렇게 하나 힘들게 힘들게 고민하다 우리 주님께 가지고 와서 아버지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재히즈교회 위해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